Hi, hi, hi 민야. 오케이, 됐다. 자, 이 겨울에 영하 십오 도에 오토바이를 타는 놈이 있어? 어, 여기 있다. 아저씨! 아저씨 뭐예요, 아저씨? 여보세요. 우와. 할리라니.
이보다 좀 더 가라앉죠. 아, 진짜 바로 사고 싶은데.
시동 걸어야 살 수 있는 거 아니야?
네? 시동 걸면은 그냥 바로 타고 가지.
이건 충분히 성공이지. 아, 근데 노크가 되면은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.
마오라는 순정이죠.
예. 저는
요즘에 순정이 좋아요.
너도 늙었구나.
순정이 짱이야.
기분이 어떤가요?
아직 모르겠습니다.
할리 오너가 된 걸 축하드립니다.
내가 할리라니!
<laughs> 그래요. 응? 이 녀석이 오토바이 샀어요. 영하 십오 도인데 오토바이 사갖고 지금. 아저씨! 한번 앉아봐도 돼요? 오, 오, 야, 씨. 그래, 할리는 스마트 키지. 동현아, 잘 있어. 야, 이거 엉덩이를 촥 감싸주네, 이게. 야, 이거 장거리 그냥 싹 가능인데? 아, 그럼 시동 한 번만 걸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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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! 오! <laughs> 야, 씨.
소리 많이 안 시끄러워.
어, 순정이라 그랬지? 이거 근데 저번에 우리 탔던 거 그거잖아. 야, 근데 편하네. 할리는 이거지. 엔다는 잘 들어가. 아이씨. <laughs> 자, 시동 끄겠습니다. 어, 아무튼 축하해. 소감을 한번 말해 주십시오.
존나 좋아요.
아이씨. 밥이나 먹으러 가자. 어, 세나 한번 연결해봐도 되냐? 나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.
나 세나가 달려있는데 배터리가 없을 것 같은데.
배터리가 없다고? 야, 세나 무시하지 마라. 어, 된다. 이씨. <laughs> 그래, 우리 대, 대화는 나중에 하자.
내가 할리라니.
<laughs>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해. 어.
아, 존나 아저씨 다 됐다 진짜. 어떡하냐. <laughs> 아, 할리로 돌아온 동현군. 열심히 백미러를 만지고 있네요. 받고 나서 지금 처음 타보는 거일 텐데 과연 유턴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유턴에 유턴에 유턴이 꽤 힘들어 보이네. 아, 그러고 보니 지금 열 배 이상 차이가 나는구나. 저게 천칠백, 그치, 천칠백 씨씨가 넘으니까는 와, 씨, 백이십오 못 따라하는 게 당연합니다. 그래, 영하 십 도가 넘는 날씨에 오토바이를 사는 놈은 너밖에 없을 거야.
맞지.
할리란.
나 회사들 산다.
통조끼 살 거냐?
당연하지.
아이씨.
겨드랑이 털 존나 기다려.
안돼, 일단 수염부터 길러서. 어, 그래. 오랜만에 같이 타서 정말 좋긴 좋은데 너무 추워. 진짜 개 추워, 씨. <laughs> 왜 이런 날 가져온 거니? 아, 근데 너무 진짜 너무 부럽네요. 저 번호판 빼고. 이제 앞으로 동현군하고 라이딩을 할 수 있겠지? 이제 씨비알하고 다닐 만한 정도의 바이크라서 아마 저는 씨비알, 그리고 동현이는 스포츠테일 스트리트 밥인가? 아무튼 응, 그래. 이름도 잘 모르겠어, 할리는. 이거를 타고 같이 투어를 다닐 것 같네요. 뭐 뽐뿌가 엄청 오겠지, 나도 물론. 아, 부럽다. 작정하고 땡기면은 못 따라가겠지. 근데 뭐 도심 속 다니는 거 정도는 헌터컵으로도 문제 없을 것 같네요. 도심 속이라면.
못했어.
왜?
힘들어.
<laughs>
<laughs> 야, 힘들어. 못하겠는데?
저도 씨. 벌써부터 힘들다 그래 근데. 응? <laughs> 이씨. 와, 나 여기 창호 와봐. 어.
사무실 앞에다 세우려고 했는데 얼음 있어가지고 존나 무섭네.
이게 어디다 세우게? 너네 집 앞?
거긴 유턴 못할 것 같아, 거기서.
아, 한 맞네. 오랜만에 이건 하자.
이거 뭐야?
맛이 어떤가요?
예?
간다.
근데 너무
오토바이 탈 때 불러.
내일?
내일 같은 소리 하네, 이씨. 따뜻해지면 불러.
족밥 다 됐네.
맞지.
너무 추워. 어떻게 이런 날씨에 오토바이 탈 생, 오토바이를 살 생각을 하지? 이런 날씨에 오토바이를 사다니. 힝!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기계가 말을 안 듣네. 말을 안 들어. 이게 아무리 멀리는 안 가더라도 이 동네만 이렇게 도는 건데 춥네. 진짜 살벌하게 춥네. 와, 씨. 그러므로 오늘 뭐 컴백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녀석과 함께 달릴 수 있다는 점, 자주 투어를 하는 내용 오랜만에 또 들려보는 걸로 하고, 이제는 그게 문제네. 그 인터콤 간의 녹음 문제를 좀 해결을 하고 같이 이제 티키타카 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오, 진짜 추워. 육두문자 욕이 절로 나오네 아주 그냥. 자, 그래요. 오늘 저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상 모토볼라였습니다. 뿅!